할렐루야. 2월 3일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시간 염려하지 말라, 하늘 아버지가 계신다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2월 3일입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4절 말씀. 특별히 우리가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비밀을 가르쳐줘요. 우리는 홍해를 건너고 구원받은 다음에 광야를 삽니다. 광야를 살 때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에 하나가 날마다 하루하루 사는 겁니다. 사실은 백성들이 내일 일을 염려할 이유가 없어요. 내일 일은 하나님에 속한 거지 우리가 내일 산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 이런 말 더러 들어보셨죠? 내가 살아야 할 어떤 이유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내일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일은 전적인 하나님의 날인데 우리가 왜 내일 것까지 걱정하냐 이 문제죠. 그래서 광야에는 일용할 양식을 주는 겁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루 쓸 양식이면 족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하나님의 임재의 시간이요 하나님의 선물의 시간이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세상을 사는 원리가 광야를 행진하는 원리와 동일한 말씀을 오늘 마태복음 6장에서 하고 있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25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여기서 하시는 말씀은 염려는 인생에 있어서 거의 90%를 차지하는 인간의 정신적인 암입니다. 염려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더욱이 어려운 시절을 살았던 우리 부모들은 염려가 아주 DNA 속에 박혀 있어요. 먹고는 다닐까? 아니면은 병은 들었지 않았을까? 왜? 죽기 때문에. 그들의 염려는 근거가 있고 이유가 있습니다. 못 먹는 사람이 많고 또 병들면 죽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사고사도 있고 또 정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이 대적의 공격으로 인해서 갑자기 실종될 수도 있고 그런 염려들이 많이 있는 게 세상의 현실이죠. 네, 그런 경험을 보니까 또 염려가 생기는 거죠. 그러나 죽고 사는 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내가 하루를 살든 아니면 100년을 살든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염려에 매이지 말라는 겁니다. 당신이 염려한다고 해서 염려의 상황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염려한다고 해서 염려가 해결되는 것 아니니 그것은 하나님께 맡겨라. 특별히 먹는 문제가 우리 인생의 큰 문제입니다. 생존을 위해서 얼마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뜁니까? 돌이켜보면 정신을 번쩍 차려야 돼요. 환갑이 넘고 60이 넘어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상급을 쌓은 게 거의 없고 저 이리저리 먹고 살기 위해서 자녀를 위하여 그 다음에 또 가정을 세우기 위하여 집을 사기 위하여 필요하죠. 필요한데도 전부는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 부분이 얼마나 우리에게 평생 염려를 안겨줍니까? 그래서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오늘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물보다 더 귀한 존재로 만든 너희 아니냐. 새, 또 들에 핀 백합화 이런 거 하나님이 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또 그들은 또 속성에 따라 건조하면 뿌리가 땅에 수직으로 내려가고 또 습기가 많이 차면 옆으로 퍼지면서 나름대로 생존 방식으로 하나님이 DNA를 넣어줘서 다 먹고 사는데 왜 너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라고 하면서도 생존을 염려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말씀하죠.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에 핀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의 명산인 설악산을 가보셨어요? 간혹 속리산도 가보셨어요? 우리가 하는 지리산의 내장산 이런 거 가보셨어요? 단풍이 들 때 그 아름다움이 여러분 현란한 여러분 환경은 우리 사람이 만든 겁니까? 호수와 나무와 꽃이 어우러지는 여러분 자연의 풍광이 어찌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낼 것이 어떻게 있겠습니까? 가장 아름답고 절경이라고 하죠. 우리가 때로는 중국 사람들이 목소리도 크고 또 대부분이 많은 좋은 것도 있지만 부정적인 얘기들이 아직은 세계의 많은 사람들 뇌리에 박혀 있어요. 시끄럽고 짝퉁이 많고 또 아주 무례하고 아무데나 또 대소변 안 가리고 하는 사람들이 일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중국에 가서 그 많은 산들, 황산이든 태산이든 태왕산이든 심지어 장각이든 정말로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이죠. 그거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아주 융기와 어떤 면에서 보면 수축을 통하여 산들이 아주 수직으로 올라가면서 소나무가 그 정상에 있으면서 장엄한 어떤 광경을 펼쳐주는 걸 볼 때 인간의 힐링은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솜씨와 손길을 보는 것만으로도 소위 말해서 치유가 되지 않습니까? 누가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금강산을 여러분 가을에는 풍악산, 겨울에는 개골산, 여름에는 금강산 하는 것은 그 계절마다 기막힌 눈 덮인 금강, 또 단풍으로 덮인 금강, 아니면 푸른 나무로 덮인 금강, 그때그때마다 찬연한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솜씨입니다. 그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어라 이거예요. 너희가 상상 못할 아름다운 판타지를 하나님이 만들고 있는 걸 본다면 오늘 너희에게 필요한 걸 채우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30절 말씀 보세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모든 인생들이 육체적인 어떤 필요에 의해서 전전긍긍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데 이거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당연히 아버지가 주기로 결정했고 아버지가 공급합니다. 어린아이가 영아에 있을 때, 유아에 있을 때 걔들은 뭘 달라 달라 하는 말보다 필요를 아버지가 더 알아요. 옷이 필요하고 기저귀가 필요하고 옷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성장하면 더 큰 또 다른 가방도 필요하고 그리고 외출하게 되면 또 외출 신발도 필요하고 산에 가면 등산화도 필요하고 다 부모는 알고 있기에 그가 살 능력이 없는데 부모가 공급하지 않겠어요? 당연히 공급합니다. 없는 부모는 뭐 할 수 없겠지만 우리 전능자 하나님은 만물이 당신의 소유이신데 우리에게 어찌 필요한 것을 공급하지 않겠느냐. 신뢰해라 이겁니다. 결국 이방인이냐 자녀냐, 이 중요한 이 영적 태도에 의해서 당신의 염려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32절 보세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그랬어요. 이방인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어요. 우리는 자녀입니다. 우리는 그의 백성입니다. 내가 지명하여 너를 불렀나니 너는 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 그렇다면 아버지 마음에 드는 것만 하면 아버지는 보급은 책임져 주신다. 그게 뭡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며 나가시면서 이 체험을 현장에서, 가정에서, 여러분 일터에서 이 체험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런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나라, 그의 통치 구합니다. 축복이 따라옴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